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일 회차 라리가로 자, 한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소시에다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로 짧게나마 한 경기를 준비를 했으니까 선배님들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이 경기뿐 아니라 뭐 새벽에 있을 미국 야구, 또 이 경기 리그 말고도 뭐 세리에 뭐 리그앙 이런 경기들도 많습니다. 자, 그런 경기들까지도 조합 픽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이 끝나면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소시에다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네 시에 레알 레 아레나라는 소시에다드 홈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정에 나서는 승점 팔 점에 십오 위, 승점 십육 점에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소시에다드의 경기입니다. 자, 일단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시게 되면은 소시에다드는 사 일 사 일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 있겠고, 그에 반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삼 사 이 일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 있겠죠. 일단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지금 현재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죠. 패배가 없습니다. 승점은 꾸준히 쌓아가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고, 두 팀의 예상 전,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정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쪽으로 이 점 칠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원정 경기에서. 자, 소시에다드는 역배 이 점 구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무-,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마저도 현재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점 오 언더 기조에서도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자, 이 경기 뭐 구매 지표를 보시더라도 자, 칠천팔백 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쪽으로 육십팔 퍼센트로 갈 정도로 현재 구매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쪽으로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 자, 경기 결론도 한번 말씀해 드려보면은 현재 소시에다드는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고메스, 멘데스를 중심으로 한 속공 전개가 특징이고, 쿠보가 폼을 올리고 있지만 바레네체아와 오야사발의 기복이 눈에 띄죠. 자, 주전 센터백 수벨디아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아구에르드, 파체코가 호흡을 맞출 예정이고, 하지만 이들의 경험 부족으로 무실점 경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죠. 최근 유로파리그 안데르전에서는 일 대로 패배를 한 소시에다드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삼 사 이 일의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그리즈만, 알레즈미, 알바레즈 등 개인 능력에 의존한 속공 전개가 예상이 됩니다. 요렌테의 부재로 측면 공격이 약화됐지만 세를로트는 투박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수비 라인에서는 르노망이 결장으로 비첼이 센터백으로 나설 예정이며 수비의 안정성이 다소 떨어지죠. 최근 챔피언십에서 벤피하게, 벤피카에게 사 대 영으로 패배를 할 정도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패를 당했죠. 자, 이 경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소시에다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모두 공격에서 기복이 보이고 있으며 수비 라인도 완벽하지가 않죠. 두 팀 모두 신중한 경기를 위해서 뭐 운영할 가능성이 크며 지루한 무승부가 예상이 되면서 이 경기는 언더와 저는 무승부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 오늘 짧게나마 한 경기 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필승.